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다운교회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꺼주세요. 같이. 어우, 아유, 감사합니다. 큰 박수 쳐주시고요. 자, 우리 다운교회 성도를 대표해서 자, 감사 기도문을 김승현 어린이가 준비했습니다. 자, 준비됐어요? 아, 좋습니다. 예. 자, 마이크 갖다 드릴게요. 자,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자.
하나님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다운교회 생일이래요. 많이 축하해 주세요. 오늘은 신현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오면 좋겠어요. 우리 교회가 튼튼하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
아멘. 큰 박수 부탁합니다. 지금 한글을 모르는 거예요. 다 기도문을 암송을 해서 예, 기도를 하는 거니까.